말씀은 출애굽기 3장 1절부터 12절까지인데요. 구약성경 83쪽 84쪽 출애굽기 3장 1절부터 12절, 저와 여러분이 교독할 때에 제가 홀수절, 여러분 짝수절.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온 불꽃 아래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그때에
여호와께서 그가 결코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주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내려가게 하노라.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아멘. 김석균이라는 찬양 사역자가 있습니다. 이제 그분이 처음에는 집사님이셨는데 그분이 너무 은혜를 받고서 목사님이 되셨습니다. 신학을 공부하면서 목사님이 되셨는데 이분 찬양이 우리 대한민국에서 많이 즐겨이 불려지고 있습니다.
난 예수가 좋다오, 아마 한 번쯤 불러보셨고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또 물된 동산, 또 예수 믿는 사람, 또 나는 너의 친구다, 나의 친구, 그리고 찬양이 언제나 넘치면, 이런 주옥과 같은 그런 많은 찬양들을 이분이 이제 작사 작곡을 하며 많은 은혜를 끼쳤습니다. 그 중에서도 많은 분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 이 찬양을 듣습니다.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어제 우리 재직 단톡방에 이제 이 찬양을 제가 유튜브로 연결을 시켜서 띄웠습니다. 왜냐하면 그 찬양의 주제가 오늘 설교의 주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어려움이 찾아올 때에, 고난이 찾아올 때 우리들은 이 문제가 내가 실수했나? 잘못했나? 분명히 우리 실수와 잘못한 부분도 사실은 그 어려움과 고난 속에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실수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고난이 있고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갈 때도 있지요. 그러면 도대체 나는 뭔가? 도대체 누구 때문인가? 나 때문인가? 하면서 우리는 그 원인을 찾고자 백방으로 애쓰죠. 그러면서 환경을 탓하게 됩니다. 나에게 이런 환경, 이것 때문에 내가 지금 고난 가운데 있고 힘든 여정을 살고 있어. 부모를 잘못 만났고, 자식을 잘못 만났고, 남편과 아내를 잘못 만났고, 친구를 잘못 만났고, 그러면서 그 원인의 탓을 다른 사람에게서 찾고자 합니다. 심지어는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내게 이런 어렵고 힘든 시간들을 허락하신 것이다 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하며 불평하기도 합니다. 사실 우리가 그 이유가 분명한 것도 있어요. 이 원인이 나에게서 나의 실수와 허물 때문에 이런 어려움이 있기도 하지만 어떤 것들은 분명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마음속에 이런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이 찾아올 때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우왕좌왕하며 갈팡질팡하는 그런 모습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흔들리는 삶을 우리는 이제 젊은 사람들 용어로 롤러코스터 인생이다. 아마 롤러코스터 이제 아마 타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제 그 놀이동산 가면 이제 그 청룡열차 해가지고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곡선을 돌았다가 떨어져서 죽을 것 같고, 또 그런 한편으로 어떤 때는 또 신날 때도 있고, 이것이 바로 롤러코스터 인생, 바로 이렇게 신조어가 나왔습니다. 바로 모세가 그런 롤러코스터 인생을 살았다 할 수 있습니다.
당시에는 아이, 특별히 남자아이가 나면 나일강에 던진 바 되어서 악어의 밥이 됐습니다. 악어의 밥. 사내 아이를 낳는 것은 이건 참으로 죽어야 되는 인생입니다. 그래서 악어의 밥으로 비참하게 죽어가게 됩니다. 그러나 모세의 엄마는 이 모세를 숨겨서 키우죠. 3개월을 키웠을 때 도저히 키울 수 없어서 나일강에 갈대 상자를 엮어서 거기에 역청을 바르고 떠나보내죠. 그런데 정말 천우신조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이 모세가 바로의 공주, 바로의 딸에게 이제 발견되게 됩니다. 그래서 바로의 딸이 이 아이를 데려다가 자기 양자로 삼고 왕궁에서 왕자 수업을 받게 하며 아이를 키우죠. 그러면서 40년간 정말 힘듦이 없이 어려움 없이 왕자의 신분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던 가운데 그는 출생의 비밀을 알고 이제 자기 동족 히브리인들을 구원해야 되겠다 해서 나가서 이 애굽의 관리를 쳐 죽이죠. 이것 때문에 그는 바로 왕의 눈밖에 나서 이제 도망치지 않으면 곧 죽을 인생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 미디안 광야로 도망쳤고 이 미디안 광야에서 양을 치면서 그가 삶을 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런 양을 치는 목동 모세를 부르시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할 지도자로 세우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때 나이가 80입니다. 80. 그동안 삶, 참으로 롤러코스터 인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젊었을 때 40이 되어서 애굽의 왕자로 있을 때 모세를 사용하지 않고 다시금 40년 동안 광야에서 지내게 하신 다음 목동으로 있는 모세를 부르시고 그를 사용하셨을까? 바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시기에 합당한 모습으로 하나님은 훈련의 기간, 광야의 시간을 그에게 허락하신 것이죠. 모세, 많은 위기들이 있었습니다. 삶 가운데 나타나는 이런 위기 저런 위기, 그 위기 속에서 그는 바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듬어져 갔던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사실은 오늘 우리의 고난 속에 어려움 속에 있는 그 모든 위기 속에서 우리는 다듬어져 가는 것입니다. 다듬어져 가요. 그래서 신명기 8장 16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왜 광야로 인도하셨는가? 광야의 40년의 시간을 왜 주셨는가? 할 때에 신명기 8장 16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를 광야로 보내신 것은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너에게 복을 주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서 곧바로 가나안 땅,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지 않으셨어요. 무려 40년의 시간을 방황하는 그런 광야의 시간을 허락하신 것이죠. 그 이유가 무엇이냐? 이스라엘 백성들은 430년 동안 애굽에 살면서 애굽 문화에 쪄들어 있습니다. 또 그들의 신분은 종이었죠. 이 모습 가지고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 똑같이 할 수밖에 없습니다. 종처럼 살아야 되고 또 하나님을 섬기기보다는 우상을 숭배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 애굽에서 쪄들은 모든 모습들을 광야 훈련을 통해서 다시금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연단의 과정이었던 것입니다. 분명히 그것은 위기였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축복으로 바꾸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훈련소 어떨까요? 재밌고 신나고 즐거운 시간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남자들은 이제 만 20이 되면 군대 가요. 그리고 군대에 가서 처음 가는 곳이 바로 이 훈련소입니다. 훈련소. 지금 이제 훈련, 이 군대 많이 좋아졌습니다. 저희 때만 해도 이 화장실은 다 푸세식이었어요. 푸세식. 옆에서 일 보고 있으면 그 다음 사람이 누가 있는지를 이제 힘쓰는 소리만 들어도 알 정도입니다. 푸세식입니다. 밑에서 냄새가 솔솔 올라오죠. 근데 재밌는 것은 거기서 뭐 하는지 아십니까? 거기서 배가 고픈 나머지 건빵을 먹어요. 건빵을 먹습니다. 냄새를 맡으면서 초코파이를 먹어요. 배운 사람도 배우지 못한 사람도, 사회에서 잘 나갔던 사람도 잘 나가지 못한 사람도 이 훈련병이 되면 참 모든 품위가 정말 한없이 낮아지게 됩니다. 바로 훈련이 그렇습니다. 광야 훈련소가 그래요. 우리가 이렇게 말합니다. 산전수전 공중전. 바로 인생의 광야가 바로 산전수전을 겪는 것이고 공중전을 겪는 것이 우리 인생의 훈련소일 것입니다. 때로는 고달픕니다. 도망치고 싶어요. 그런데 이 훈련은 언제까지 해야 되느냐? 하나님께서 정한 시간 마칠 때까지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정한 시간을 마칠 때까지.
훈련소 갔으니까 나 이제 다 배웠어요. 나 이제 자대 배치 받을래요. 그렇게 해서 이제 자대로 가는 것이 아닙니다. 보통 이제 군대에 들어가면 훈련소에서 정한 시간인데 보통 4주 아니면 6주 훈련을 마쳐야 됩니다. 거기서 태권도를 배우고 총검술을 배우고 사격을 배우고 유격을 배우고 밥 먹고 하는 일이 훈련이에요. 재미없습니다. 그래도 정한 시간을 채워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때에 모든 것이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내가 이제 20이 됐을 때 내가 원하는 대학에 들어가고, 이제 24살 됐을 때 대학을 졸업하고 내가 원하는 직장에 들어가고, 다 저마다 인생의 플랜이 있습니다. 인생의 플랜. 근데 우리가 살아보니 내 플랜대로 살아지던가요? 물론 그럴 때도 있어요. 그렇지. 그러나 그렇지 않을 때가 더 많아요. 정말 나는 멋있는 청사진을 가지고 시작했지만 정말 산전수전 공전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모세는 자기가 정했던 시간은 40이었어요. 내가 40에 이스라엘 백성 내 민족을 이끌리라. 그러나 하나님은 그 갑절 80에 부르십니다. 80에. 에녹은 65세에 부름을 받고 300년 동안 하나님의 훈련 가운데 있게 됩니다. 그리고 노아는 480세에 이제 노아 방주를 지으면서 120년 동안 방주를 짓는 시간들을 갖게 되죠. 아브라함 75세에 하나님께 부름 받았지만 100세가 되어서 하나님께 인정을 받습니다. 요셉 17세부터 이제 30살 될 때까지 고난 가운데 살았습니다. 예수님은 어떠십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태어나자마자 나는 온 인류를 구원하시겠다, 구원하겠다. 그랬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30세까지 부모 형제와 함께 삶을 사시다가 31살에 이제 메시아로 사람 앞에 나서게 됩니다. 바로 정한 시간대까지 우리는 이 훈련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내가 원하는 때에 내가 원하는 방법대로 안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바로 당신의 때에 당신의 방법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세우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실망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그 시간은 하나님의 손 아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시간 가운데 하나님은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며 도와주심을 여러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또 함께 이 정한 때를 기다리면서 우리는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이 있어요. 그 광야의 시간을 지나면서 주어진 일들이 있습니다.
이 군인의 일은 단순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밥 먹고 훈련받고 또 이제 진지를 구축하고 그리고 또 훈련받고 이제 저녁 때 되면 잠을 자고 단순해요. 저와 여러분이 하는 일들이 그렇게 복잡하지 않습니다. 가정에서 살림하고 일터에서 일하고 또 집에서 또 살고 또 이제 정한 때가 되면 결혼하고 아이를 놓고 그렇게 복잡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시간을 속에서 순간순간 우리는 최선을 다해야 되는 것입니다. IMF 때에 우리나라 참 위기를 맞이했죠. 어느 회사에서 이제 대기업의 본사에 있던 두 명의 이제 직원이 있었습니다. 과장급 직원인데 이 직원들이 이제 구조 조정이 되어서 지방으로 이제 발령을 받게 됩니다. 지방으로. 그래서 이 두 직원은 지방에 가서 근무를 하게 됩니다. 참 힘들었죠. 모든 식구들은 서울에 있는데 지방에 가서 열악한 환경 가운데 근무를 해야 되는 것. 한 사람은 매일매일 술로서 자기 신세를 한탄하며 삶을 살게 됩니다. 내가 이렇게 이 직장에서 이렇게 살아야 되는가, 지내야 되는가. 그러나 한 직원은 비록 지방으로 발령받았지만 좌천되었지만 그 속에서 최선을 다해서 이 회사의 일을 감당합니다. 그리고 자기 개발을 합니다. 어느 날 회사의 회장님이 지방에 오셨어요. 오셨는데 한 직원은 술이 덜 깬 채 일을 하고 있어요. 그러나 한 직원은 정말 최선을 다해서 그 맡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 회장님은 그 두 직원 중에서 누구를 본사로 부르고 누구를 쓰셨을까요? 바로 비록 지방으로 발령받았지만 최선을 다하는 그 직원을 다시금 본사로 승진하여 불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이제 이 광야에서 양을 치는 목동으로 지금 지나게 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출애굽기 3장을 읽었는데요. 모세가 어떤 모습으로 있습니까? 매일 술에 취한 채 신세를 한탄하며 내가 애굽의 왕자로 있었을 때 내가 왕년에 잘 나갔는데 나는 겨우 이 모양 이 꼴인가 하면서 신세를 한탄하며 술주정으로 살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모세는 비록 처가살이하고 있지만 처갓집에서 정말 어쩔 수 없이 처가살이하고 있지만 백성을 다스리는 임금은 아니지만 양을 치는 목동으로서 그가 자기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용하시느냐? 자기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 추수하는 기드온에게 하나님은 나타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끄는 지도자로 세워주십니다. 또 양을 치는 다윗 목동에게 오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맡기시죠. 또 쟁기질하는 농사를 지은 엘리사를 그 어려운 때에 선지자로 불러주십니다. 물고기를 잡고 있는 베드로와 요한, 야고보와 안드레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서 그들을 제자로 부르셔요. 오늘 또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쓰시느냐? 비록 오늘의 시간이 힘들고 훈련과 광야 기간 가운데 있지만 그 속에서 최선을 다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은 더 큰 일을 맡기시며 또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오늘 나를 여기 있게 하신 그 하나님을 보면서 오늘 내게 주어진 삶 속에서 우리에게 주신 가정과 우리에게 주신 일터와 우리에게 주신 이 교회와 우리에게 주신 우리의 시간들 속에서 최선을 다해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면서 하나님은 모세를 이제 호렙산에서 만나십니다. 호렙산. 출애굽기에 보면 이 산을 신의 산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신의 산, 호렙산, 사실 같은 이름이에요. 같은 산을 다르게 부른 것입니다. 호렙산을 부르시면서 한 기이한 광경을 보게 하시죠. 떨기나무가 있는데 그 떨기나무 불이 붙었습니다. 보통 불이 나무에 붙으면 얼마의 시간이 지나면 그 나무는 사그라듭니다. 다 타서 재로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 떨기나무는 불이 붙은 채 사그러지지 않는 것입니다. 사실 이 떨기나무, 많은 나무들이 있는데 하필 떨기나무일까? 사실 떨기나무는 어떤 나무인가 상상이 안 되실 거예요. 우리나라로 말하면 아카시아나무입니다. 아카시아나무. 이제 가지에 뾰족한 가시가 있는 아카시아나무. 많은 분들이 아카시아나무를 좋아할까요? 싫어할까요? 싫어합니다. 싫어해요. 왜 싫어하느냐? 이 아카시아나무는 모든 땅을 다 황폐화시켜버립니다. 그리고 이 나무는 과일을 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또 향기나는 꽃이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이제 건축할 때 목재를 쓸 수 있는 그런 나무도 아니에요. 그냥 광야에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나무입니다. 하나님은 바로 이 아카시아과 떨기나무에 임하셨습니다. 바로 이것은 무엇을 상징하느냐? 누구를 상징하느냐? 이스라엘 백성을 상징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내세울 것 없습니다. 그들은 애굽의 종으로 있습니다. 종으로 400년 동안 나라 없는 채 그렇게 삶을 살아야 했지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은 구원하십니다. 바로 이 떨기나무는 또 누구를 상징하느냐? 저와 여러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나 이런 사람이요 내세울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는 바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임하였고 저와 여러분에게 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셨죠. 또 떨기나무는 누구를 상징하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하늘 보좌에 있었을 때는 하나님의 아들이었죠. 하나님의 보좌의 우편에 계셨습니다. 그러나 인생이 되셨을 때는 겨우 목수의 아들이었습니다. 목수의 아들. 나사렛 촌동네, 예루살렘에 거주한 사람이 아니에요. 나사렛 사람, 촌동네 사람이었습니다. 이러한 주님 예수를 하나님은 높이 들어서 바로 만민의 구주로 세워주셨습니다. 그럴 때에 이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부르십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모세야 모세야 두 번 부르시죠. 모세야 모세야. 모세를 왜 두 번 불렀을까요? 모세가 귀가 먹어서 모세야 듣지 못하고 있구나. 또 한 번 모세야 이렇게 불렀을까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분명히 여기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지 않겠는가. 저는 이렇게 해석을 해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기 위한 부르심, 그리고 또 그 부르심 속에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종으로 부르신, 하나님의 사역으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부르신, 그래서 두 번 불렀지 않았을까? 하나님은 저마다 우리에게 불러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믿게 되었고 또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며 교회를 섬겨 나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가정, 우리에게 주신 일터, 우리에게 주신 교회, 바로 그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됩니다. 내가 높은 사람이 되면 일할 겁니다. 유명해지면 일할 겁니다. 아닙니다. 우리가 유명하든지 유명하지 않든지, 사람들이 알아주든지 알아주지 않든지, 오늘 내게 주어진 환경 속에서, 우리 가정에서, 우리 일터에서, 우리 주 아래 행복교회에서, 우리 삶 속에서 바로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들을 감당해내는 것, 바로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장소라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또 저와 여러분에게 고난을 허락하시고 어려움들을 주셨을까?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은 거기에 반드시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주인공을 맡은 이제 주연 역할을 하는 분이 있어요. 주연 배우가 있습니다. 또 엑스트라 또는 조연 배우, 주인공을 돕는 많은 배우들이 있어요. 엑스트라나 조연 배우들이 있죠. 대부분 조연 배우들, 엑스트라들은 그냥 어려움 없이 지나갑니다. 행인 1 한번 지나가면 돼요. 행인 2 또 지나가면 됩니다. 행인 3 또 거기서 자기 역할하고 가면 됩니다. 사실 그분들에게는 어려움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어떻습니까? 주인공은 정말 산전수전 공중전을 겪게 됐죠. 그러면서 그 드라마가 전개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사용하시는 뜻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때로 우리가 이런 훈련 가운데 놓일 때가 있지요. 우리가 이 훈련과 이 광야의 시간 비록 힘들고 어렵지만 그 속에서 우리가 실망하지 않고 불평하지 않고 원망하지 않고 그 속에서 성실함으로 우리 주님을 감당하며 하나님의 뜻을 바라며 기도할 때에 하나님 우리를 이렇게 아름답게 주인공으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쓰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증거하며 또 우리에게 맡겨진 일을 성실하게 감당해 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이 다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인생길을 살아갈 때에 때때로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아픔들이 있습니다. 그 속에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한없이 정말 힘들고 정말 낙심하며 때로는 포기하고 싶고 왜 또 나에게 이렇게 어려움을 주셨는가 하면서 주위와 다른 사람을 탓할 때도 솔직히 있습니다. 그러나 나를 훈련하신 후에 정금처럼 세우시라는 주님의 뜻을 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다윗은 40년의 광야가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로 설 수 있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께서도 30살까지 이제 아버지 밑에서 이 목수의 일을 배우며 삶을 사셨기에 공생애를 통해서 메시아 되심을 당당하게 드러낼 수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주께서 붙드시사 오늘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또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이 어려움들을 잘 이겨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은 523장인데 찬송을 부르지 않고 우리 영상을